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중간 사역자 다락방을 통해서 우리 중간 사역자 우리 김충만 렘넌트가 중요한 방향과 미션을 잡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방향을 올바르게 잡고 또 새로운 시작, 새로운 출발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21편 1절 2절. 시편 121편 1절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거기 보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돼 있죠. 맨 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3번씩 직접 집에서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으로 다 모였어요. 그쪽으로. 그것을 모슬렘이 지금 흉내내잖아요. 메카라고 하잖아요. 메카 중심으로 모이거든 막. 평상시에는 그 성전을 향해서 매일같이 엉덩이 쳐들고 정시 기도를 드리고, 모슬렘이 그러거든요. 똑같아요. 유대인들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랬잖아요. 1년에 3번씩 그렇게 이제 성전을 향한 예배드리러 가야 돼. 갈 때마다 그 당시에는 사막이고 광야고 맹수가 그렇게 많아요. 밤에는 너무 춥고 낮에는 너무 덥고, 이게 중동 지역이거든. 또 도둑놈들이 그렇게 많아, 강도들이. 또 사막이다 보니까 물도 없고 환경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성전을 향하여서 올라가는 중에 이 시편 기자가 아무리 산을 둘러보고 들판을 둘러봐도 나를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오히려 모래바람 막 확 불고, 낮에는 막 열풍이 막 불고, 밤에는 막 찬바람이 확 불고, 또 막 맹수들이 막 뛰어다니고, 자기를 공격하는 것밖에 없어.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 나는 지금 교회를 향해서 나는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전을 향해서 지금 걸어가는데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단 말이죠. 이때에 고백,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
나의 도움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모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나의 도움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된다. 오늘 그걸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성전을 향하여서 가는 동안에 수많은 어려운 환경, 갈등, 시험, 모든 그 문제, 사건, 그 현실, 더위, 추위, 또 맹수의 공격, 강도를 만나고 수많은 문제를 만나도 누굴 바라보고 하느냐? 자꾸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만 찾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이런 말이 나와요. 하나님을 막 찾아. 그래서 우리는 오늘 중간 사역자 다락방을 통해서 오늘 중요한 부분, 오늘 제목입니다. 우리 중간 사역자인 충만이는 충만이가 받아야 될 응답, 헬퍼, 그 헬퍼의 응답을 누려야 돼. 그래서 시편 121편 1절 2절. 우리 충만이는 중간 사역자이면서 다시 말하면 중간 사역자라는 말은 거 뭐냐면 헬퍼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 첫 번째 1번을 딱 보면 우리 충만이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아예 헬퍼로 불렀어. 이게 헬퍼 이전에 우리 충만이 자신, 나 자신이 뭐 하느냐? 우리 자신이 누굴 찾아야 돼요? 하나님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뭐라고 써요? 교만이라고 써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찾게 돼 있어요. 하나님 찾아야 돼요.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찾아야 돼요. 일이 잘 되던 못 되던 모든 환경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 찾아야 돼요. 그렇죠? 오늘 시편 기자 그래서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교회를 향하여 간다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꼭 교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성전, 진짜 교회는 천국이잖아요. 천국을 향하여서 우리가 가는 동안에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된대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내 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을 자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충만이 자신은 하나님을 찾아야 돼. 충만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사역을 아무리 잘해도 하나님 찾아야 돼요. 내가 사역을 너무 잘하니까 여기저기서 강사로 막 불러. 막 전국구 강사가 됐어. 훌륭한 사역자가 됐어. 그래도 인간은 하나님 찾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교만 중에 교만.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창세기 4장 25절부터 26절.
헬퍼라고 하는 것은 돕는 사람인데 결국에는 뭐 조력자, 뭐 돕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돼야 되나요? 헬퍼가 돼야 되겠는데 헬퍼가 되기 이전에 나 자신이 먼저 나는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찾고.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 봐요. 창세기 4장 25절 26절. 어떤 한 가정 가문. 이게 그냥 아담과 하와의 가정이다, 가문이다 생각하면 안 돼. 이게 어쩌면 우리 가정이고 앞으로 우리 가정이 될 수 있어. 아빠 아담과 엄마 하와가 있어요. 아빠와 엄마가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행복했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행복했는데 모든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권세와 그 축복을 다 받았어요. 하나님 눈에 보시기에도 심히 좋았다 그랬어요. 이렇게 훌륭했던 존재였는데 이 인간이 영적 존재, 성경에 보니까 뱀이 나와요. 뱀이 아니라 그 마귀란 말이에요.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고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버렸죠. 마귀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우리 뭐라고 해요? 근본 문제. 근본 문제 때문에 찾아오는 수천 가지, 수만 가지 불행, 저주, 재앙. 그 재앙까지 빠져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아담과 하와, 엄마, 아빠가 완전히 무너져버린 거예요. 엄마, 아빠가 무너지니까, 영적으로 무너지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깨져버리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 그 자녀들이 더 망해. 더 무너져. 첫째 아들 가인은 사람을 죽였어. 살인자. 그 다음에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완전히 신앙 다 버렸어요. 둘째 아들은 살해당했어요. 죽게 된 거예요. 완전히 집안이 이게 지금 꼴이 아니야. 완전 쑥대밭이 돼버렸어. 이때 아담이 창세기 4장 24절을 보세요. 그 하나님을 떠났던 가인, 다시 말하면 아담의 아들이에요. 그 밑에 누가 쭉 나오냐? 라멕이 나와, 라멕. 완전히 그 가정과 가문, 그 후대까지 그 자손이 대대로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재앙을 받고 불행 가운데 빠져버렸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건 더 증가돼. 뭐냐? 그 자손 라멕에게는 77배의 그 벌이 있다. 이 엄청난 후대가 더 저주를 받아. 계속 어려움을 당하는 거죠. 이때 아담이 무릎을 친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구나. 진짜 우리 다시 돌아가자. 원래 우리 자리에 돌아가자. 리셋하자. 그래서 창세기 4장 25절을 보니까 다시 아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원래 인간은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래 인간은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진짜 언약과 복음을 다시 시작하자. 우리 하나님을 찾자. 그래서 낳은 세 번째 아들이 누구냐? 셋. 그 셋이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에노스. 비로소 에노스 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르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주여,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하면 예수님, 이걸 찾기 시작했어요.
그 에노스에서 누가 나왔습니까? 노아가 나왔고 아브라함이 나오고 Remnant 7명이 나온 거예요. 믿음의 그런 인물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결국에는 예수님의 족보에 보니까 아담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누가 나와? 셋이 나와. 가인과 아벨은 없어. 그게 누가 나오냐? 에노스가 나와. 근데 이런 식으로 새로운 족보가 써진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노아부터 시작해서 다윗, 이게 쭉 나오는 거예요. 이게 보세요. 아담이 다시 시작해서 다시. 우리 인간은 그래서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 찾아야 돼요. 내가 아무리 사역을 잘해도 하나님 찾아야 돼. 우리 사역자인, 중간 사역자인 우리 충만이는 철저하게 하나님 찾아야 돼. 다시 말하면 기도 회복해야 돼. 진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 우리 하나님께 힘을 얻어야 돼. 두 번째 2번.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이거 하는 거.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찾도록 돕기. 그렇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살펴보라니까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너무 많아. 그래서 이걸 우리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찾도록 돕는 사람을 우리는 헬퍼라고 해요. 헬퍼. 돕는 자. 이걸 할 수 있도록 돕는 거야. 아저씨, 아저씨 하나님 찾아야 돼요. 하나님 부르면 살아요. 친구야, 너도 하나님 찾아야 돼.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셔. 너 그분 찾으면 돼. 너 그분 만나면 돼. 우리가 중간에서 중간 역할을 해주는 중간 사역자, 헬퍼. 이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만 하나님 찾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중간 역할을 해주는 걸 보고 우리는 헬퍼라고도 하고 또 우리는 중간 사역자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아모스서 5장 4절부터 6절에 보니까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호와를 찾아라 지금. 여호와 이름을 불러라. 그러면 살리라. 왜 하나님을 안 찾느냐? 죽어가면서도 왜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 왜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자꾸 이렇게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 왜 노예로 끌려가고 포로에 잡혀가지고 고통을 당하는데 왜 하나님을 찾지 않느냐? 왜 그런 지경까지 왔는데도 하나님을 왜 찾지 않느냐? 하나님 찾기만 하면 너 산다. 아모스 선지자가 헬퍼가 돼가지고요, 중간 사역자가 돼가지고 이걸 역할을 해준 중간 역할을. 왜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 찾아. 얼마나 교만하던지 하나님을 찾질 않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아. 기도를 안 해.
그러니까 계속 저주가 오고 재앙이 찾아왔어요. 이때 아모스 선지자가 일어나가지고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딱 껴가지고 중간 사역자가 돼갖고 뭐냐? 헬퍼가 된 거예요. 그걸 도와주는 거예요. 이제 우리 하나님을 찾읍시다. 하나님 찾으면 삽니다. 치료가 됩니다. 하나님 회복시켜줍니다. 당신 인도해 주십니다. 당신 살려줍니다. 당신 구원받습니다. 이걸 아모스 선지자가 했단 말이죠. 또 봐요. 사도행전 2장 21절. 베드로가 현장에 나가서, 그것도 현장에 나가서 얘기했어요. 이게 3,000 제자가 일어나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얘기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하나님 찾기만 하면 산다. 구원받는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불러라. 찾아라. 그러면 구원받는다. 이것을 지금 베드로가 전도 현장에서 지금 헬퍼가 딱 돼가지고 중간 역할을 해주고. 그래서 이 헬퍼는 불신자를 찾아가서 불신자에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헬퍼 역할을 하고, 아니면 교회는 다니지만 종교 생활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찾아가서 우리 뭐냐? 헬퍼 역할을 해주는 거지. 하나님을 지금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또 우리 가까이에 우리 교회 성도 가운데에 Remnant 가운데 지금 낙심하고 힘 빠져 있는데도 하나님을 찾질 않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거지. 그 헬퍼. 그 중간인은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헬퍼라는 거죠. 앞으로 평생에 걸쳐서 이 역할을 해야 돼요. 정말 헬퍼 역할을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돼요. 목사님이 어느 한 현장을 딱 갔더니 이분이 이제 암 말기 환자야. 암 말기 환자가 인생 다 포기했어. 인생 다 포기했는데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야. 벌벌 떨어. 사람이 바짝 말랐어. 그분이 예전 자기 사진을 딱 보여주는데 여자분이신데 젊어. 이분이 진짜 미인이셔. 키는 목사님하고 비슷해. 키도 크고 이분은 인물 너무 좋아. 근데 암에 걸리니까 사람이 바짝 마른 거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야. 근데 그랬지. 하나님 찾으세요. 당신 하나님 찾아야 된다. 당신 하나님 찾으면 하나님께서 그 저주, 재앙, 그 고통의 그 저주, 그 구덩이에서 당신을 하나님 건져주신다. 당신 살려주신다. 당신 이렇게 육신적으로 암 걸려가지고 죽을 수는 있을 거다. 인간은 누구나 한 번 다 죽으니까. 하지만 천국 있다. 지옥도 있다.
오늘 당신이 선택해라. 하나님 찾으면 당신 천국 간다. 죽는 건 다 죽는 것이다. 하지만 내세가 있다. 내세는 영원한 곳이다. 하나님 찾아라. 그분이 예수님을 영접을 했어. 영접한 다음에 이런 얘기예요. 목사님, 이제는 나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너무 감사해요. 얼굴이 확 바뀐 거야. 처음에 목사님 만날 때는 그 얼굴이 죽을 상이었어. 너무 우울했어. 불안해했어. 영접을 딱 하고 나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주인을 바꿨잖아. 그 순간부터 얼굴이 확 달라진 거야. 이 목사님이 뭐 했냐? 헬퍼 역할을 한 거야. 중간 역할을. 우리가 앞으로 전도자는, 진짜 전도자는 헬퍼가 돼야 돼. 우리가 전도자, 전도자 그러면서 뭐 하냐? 어디 가서 강의하고 메신저만 되고 이거 아니야. 전도자는 진짜 불신자 만나서 정확한 원색적인 복음 전해야 돼. 종교인들 만나서 정확한 인생의 길, 답 설명해 줘야 돼. 교회는 다니고 있고 다락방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아직까지 헤매는 사람 너무 많아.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뭐냐? 지금 하나님을 찾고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도록, 복음에 정말 집중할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하는 헬퍼가 돼야 돼. 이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성경에는 많이 나와. 두 번째, 2번. 미션. 미션이라는 것은 우리 충만이가 또 이번 주간에 해야 되고 또 앞으로 계속 해야 되는 중요한 숙제라고 할 수 있지. 지난주에 목사님이 그 산업선교회 헌신 예배를 앞두고 5월 넷째 주에 하기 때문에 PPT를 좀 준비해달라. 그건 시간을 두고 하면 돼. 뭐 지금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왜 우리가 산업선교회, 충만이는 산업선교회 회원도 아닌데 왜 그걸 하느냐? 그 산업선교회가 우리 렘넌트를 밀고 있어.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원하고 있어. 목회자를 마음껏 밀어주고 있어, 지금. 우리 산업선교회가. 장학사업을 하고 있어, 장학사업. 그러면 결국에는 그들이 살아야, 산업인들이 살아야 결국에는 우리 렘넌트가 일어난다니까. 렘넌트를 담당한 우리 충만이가 중간 사역자로서 결국에는 산업인을 일으켜야 돼. 그렇지? 그래서 그 역할을 우리 같이 심부름을 해준다는 거지. 지난주에 줬던 미션 가운데 한 부분이고요. 자, 미션 첫 번째 1번. 이번 주간이 지금 무슨 주간이에요? 고난주간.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주일은 종려주일이고 평일날은 뭐냐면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금요일날, 날짜로 따지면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이제 운명을 하셔. 그런 다음에 이제 부활하시는 거지.
그래서 고난주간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특별 새벽 기도회 특새 하고 있어요. 특별 새벽 기도회 특새. 그래서 지난주 우리 목사님 얘기했지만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오히려 충만에게는 6월 달에 들어가는 6월 24일 날 들어가는 군 선교사 준비. 우리 이것이 체질이 안 돼서 피곤할 수는 있지만 우리 내가 군 선교사로서 내가 준비할 수 있는, 왜냐? 그 시간에 일어나거든. 그 시간에 내가 깨 있어야 되거든. 무조건 기상나팔 5시야. 그 시간에 깨 있어야 돼, 내가 이제는. 그렇게 해놓으면 뭐냐? 낮잠 자는 시간 안 줘. 풀이야, 밤까지. 그 시간 안 준다니까? 내가 그 체질을 만들어 나가는 거야, 지금부터. 군 선교사. 그래서 목사님이 지난주에 허드슨 테일러, 중국 선교를 위해서 어릴 때부터 준비를 했대. 중국 사람처럼 살았대. 중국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먹었대. 왜냐? 그걸 준비를 하는 거야, 하나하나. 이게 지금 이제 군 선교사로 준비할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여기에 헌신을 해주시고, 또 우리 충만이 카톡에다 목사님이 거기 해야 될 기도 제목을 미리 올려놨다고. 그럼 그것도 혹시 되면 PPT를 올려줘도 되고, 그렇게 좀 심부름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중요한 우리 충만이가 지금 중, 고, 대 지금 사역을 하고 있어요. 중등부, 고등부, 대학부죠. 우리 Remnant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 뭐 하고 있느냐? 지금 미션 홈 전략을 하고 있잖아. 미션 홈. 같이 교회에서 잠을 자면서 Remnant와 함께 지금 지내고 있어. 미션 홈 전략. 너무 잘하는 거야, 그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충만이가 이제 군대를 딱 가고 나면 끝이야. 그래서 우리가 진짜 생각해야 돼. 진짜 기도하면서 제자 남겨야 돼. 그래야 이것은 계속 지속되어져. 그래서 뭐냐, Remnant에게 제자 만들 심으라는 거지. 결국에는 네가 해야 된다. 지금 봐봐. 신주원이, 우리 충만이 선배인 우리 신주원이가 지금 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벌고 있는 그 월급을 가지고 우리 교회 11조 다 하고 목사님들 식사 대접하고 월요일마다 식사 대접을 해. 그리고 우리 대학 청년부들이 토요일 날 와서 그 미션홈에서 잠을 잘 수 있도록 차비를 다 통장으로 다 입금해줘. 이제 그 일을 지금 하고 있다는 말이지. 그러면 주헌이가 그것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주헌을 통해 지금 지원을 받는, 차비를 받고 있는 그 Remnant들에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지. 앞으로 네가 그렇게 성공해서 네가 해라 이제는. 다시 말하면 네가 제자가 되라. 똑같이 해라 이제.
마찬가지지. 충만이가 했던 이런 부분들을 중고대 사역, 또 Remnant, mission home 전략, 이런 부분들을 군대를 가도 끊어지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그 제자, 또 그런 제자 마인드를 자꾸 심어야 돼. 이걸 해야 된다. 그럼 사람이 결국에는 그 마인드가 자꾸 심겨지면 그쪽으로 간다니까 결국은. 그 마인드를 자꾸 심어야 돼. 이건 어린 아이도 할 수 있어. 마인드 심으면 되는 거야. 이게 우리 봐봐. 마인드가 딱 들어가니까 주일날도 우리 현성이 봐봐. 현성이가 아주 어린데 현성이보다 더 어린 시우리를 앉혀놓고, 아이고 그 어린 꼬맹이들이 유치원생들이 그 동생 유치부를 앉혀놓고 현성이가 시우리를 앉혀놓고 앉아 구원을 제자 메이커라고 써. 현성아 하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원래 인간 하나님과 함께할 행복합니다. 앉혀놓고 하고 있잖아. 이거 할 수 있다니까. 유치부도 하는데 뭐. 그런 제자 마인드. 그럼 다 할 수 있는, 유치부도 할 수 있다니까. 그런 제자 마인드를 자꾸 심어주는 거야. 근데 그런 부분에 우리 충만이가 심부름을 중간 사역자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얘기해 주는 거야. 이게 하다가 다 끊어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아마 충만이가 이제 군대를 갔다 오면 우리 교회에 RTS 신학교를 들어가는 렘넌트들이 이제 생길 거야. 이제 그런 일이 생긴 거지. 그러면 교회 안에 그런 친구들이 교회에서 중요한 사역들을 이제 탁탁 맡게 될 거야. 하나하나 다. 그렇게 교회가 되어야 돼. 그래야 교회는 성장해. 나는 우리 교회에 RTS 우리 신학교 들어가는 우리 그 Remnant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생각하거든. 그래서 세 번째는 뭐냐면 공무원 선교회 목사님 좀 조직하려고 그래. 목사님 김점대 집사님하고 살짝 얘기했었거든. 지금 김점대 집사님 보니까 공무원들을 앉혀놓고 이 교육을 하는 그 강사 됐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면 봐봐. 이것을 우리 교회에서 끄집어 와가지고 우리 교회에 벌써 공무원들이 많아, 우리 교회 이미. 그리고 목사님 욕심 같으면 아직 정확한 건 아니지만 우리 김준 같은 게, 준이 같은 경우도 공무원처럼 갔으면 좋겠다라는 좀 목사님 일단 마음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앞으로 그런 아이들을 끄집어 당기는 거지. 해서 뭐냐면 예비 공무원. 아예 처음부터 만드는 거야. 예비 공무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정보를 자꾸 전달하는 거야. 어떻게 공부해야 되고 어떤 절차를 갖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우리 교회는 공무원들 많이 만들어야 돼. 공무원들은 무슨 일이냐? 출퇴근이 너무 확실해.
빨간 날 다 쉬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거지. 월급이 탁 일정해. 탁탁탁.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 그러면서 마음껏 전도운동을 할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우리 교회는 목사님 욕심이 지금 우리 교회는 RTS 신학생들 앞으로 그런 전도사들 많이 일어나야 돼. 그리고 공무원들 많이 일어나야 돼. 우리 교회는 지금 학교 사역자, 학교에서 지금 근무하시는 뭐 선생님들 이런 분들 많이 있잖아. 다 이제 공무원들이신데 그런 우리는 교육 공무원들이 있지만 일반 공무원이 별로 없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일반 공무원들이 확 일어나야 돼. 이런 부분들, 앞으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그릇을 준비하면 그 그릇에 응답이 다 담기잖아. 그릇이 없으면 담을 게 없어. 음식을 아무리 맛있는 걸 준비해서 담을 그릇이 없으면 내놓을 수가 없어. 우리가 그릇을 다 준비하는 거야. 그릇. 그럼 거기 다 담기는 거지. 잡채가 담기고 고기가 담기고 김치를 담고 그릇이 있으면 이런 공무원 그릇을 준비하는 거야, 우리가. 또 우리 RTS 신학교, 우리 신학생을 만들어내는 그런 그릇도 우리 만들어낸다는 거지. 그래서 앞으로 목사님이 예비 공무원 모임을 할 거야. 이런 부분들. 이렇게 알고. 자, 오늘 사역 결론입니다. 오늘 사역입니다. 오늘 목사님이 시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목사님 오늘 계획했던 게 뭐냐면 방울동자, 무속 현장, 우리가 집중으로 타겟을 딱 정해놓고 아예 한번 붙어보는 거야. 네가 이기는지 내가 이기는지 한번 무속 현장에 파고 들어가서 한번 해보는 거야. 또 기회가 되어지면 두 번째, 우리 그 한성병원 지금 입원해 있는 박순옥 권사님, 또 신방도 우리 가보고. 오늘 목사님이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지금 3시에 중요한 약속이 하나 다 잡혔어가지고 교회에서 지금 만남이 지금 약속되어 있거든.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 교회의 새 생전, 새 성전, 지금 있는 성전 말고 새 성전, 새로운 성전 예정지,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그 예정지에 가서 뭐 할 거냐면 기도의 벽돌을 쌓으려고. 우리가 지금부터 기도를 담아야 돼. 기도의 벽돌, 믿음의 벽돌, 나중에는 우리 물질의 벽돌을 쌓아나가야 되지. 그러면 교회 건축은 되게 돼 있어. 일단은 목사님은 계획은 이런데 오늘 어떻게 정확하게 진행될지는 목사님 시간을 좀 보고 좀 결정해서 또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만이는 헬퍼, 중간 역할을 해줘야 돼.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그래서 미션홈에서 우리 중고대 렘넌트들과 함께 지내면서 뭐 하느냐? 헬퍼 역할을 하는 거지. 수많은 얘기가 나올 거야. 그래, 우리 그래서 하나님 찾는 거다. 나는 하나님 찾는 방법이 구원의 길 그린 거다. 난 구원의 길을 그리고 있다. 나는 하나님을 찾는 방법, 난 찬양한다. 이렇게 하면 하나하나씩 가르쳐준다는 거지. 이렇게 하나하나 가르쳐줘.
그래서 헬퍼의 역할을 감당해서 맡은 사역들, 맡은 분야, 맡은 파트 다 살려내는 응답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충만 Remnant는 중간 사역자요 또 헬퍼입니다. 본인 자신이 하나님을 찾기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어주는 헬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6월 24일 이제는 저 강원도 인제에 군 현장으로 파송을 받습니다. 군 선교사로서 지금부터 준비가 되어지고 또 교회에서는 군대 갈 때까지 미션 홈 전략을 통해서 교회에서 Remnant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제자를 남길 수 있는, 하나님 또 제자 마인드를 심을 수 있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교회 중, 고, 대 Remnant 가운데에 예비 공무원 이걸 또 준비하는 정말 Remnant 정말 준비가 되어졌어. 또 RTS에 들어가는 신학생들, 전도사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가 구석구석에서 일꾼들이 일어나고 제자가 일어나며 정말 사역자가 세워질 수 있는 은혜가 임하도록 하나님 마음껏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충만이가 중간 사역자요 헬퍼의 역할을 감당할 만큼 늘 24시간 성령 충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김충만 Remnant 머리 위에, 또 들어가는 모든 현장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 이것으로서 우리 중간 사역자 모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